오늘 본문은 일명 감람산 강화라고 부르는 종말에 관한 주의 예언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 직접 예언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오늘날 종말을 준비하는 성도로서 이 말씀을 깊이 새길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왜 종말에 관한 말씀을 하실까요? 이것은 시대를 잘 분별하라는 겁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시대를 잘 분별하는 겁니다. 시대를 잘 분별하고 내가 어떻게 살아가릴 것인가를 믿음으로 결정하지 아니한다면 우린 이 시대와 더불어서 사실은 무너질 수도 있는 겁니다. 잘 시대를 분별하기 위해서는 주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 삼 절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 제자들이 예수님께 조용히 와서 묻고 물었다, 묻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주님께서 성전에서 나오셨을 때 성전을, 성전을 가리키며 하신 말씀을 기억했습니다. 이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하죠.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였느냐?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했어요. 이것은 분명히 성전의 종말에 관한 예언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주님께 나와서 아, 이제 완전히 이 성전이 무너질 날이 오겠구나라고 생각하면서 주님, 어느 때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 있사오리까 물어봤어요. 제자들은 이 성전의 무너짐의 시기를 완전히 세상에 종말하는 시기로 봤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종말할 때 주님 어떤 징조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묻고 있는 거죠. 이미 이제 제자들의 마음속에서는 뭡니까? 그리스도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그들이 이제 마음속에 믿기 시작한 거죠. 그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 그분의 다시, 다시 오심, 재림하심을 그들이 믿고 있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온전히 믿을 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의 종말과 심판, 그리고 주님의 다시 오심을 우리가 예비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항상 주님을 나의 그리스도시요 나의 모든 것 되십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은 이 세상의 종말이 언제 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 종말을 예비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산다고 하는 것과도 같은 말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특별히 오늘날 우리는 이 종말의 시대에 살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읽어보면 주님 말씀하신 그 종말의 징조들이 사실 우리들이 살고 있는 이 세상 속에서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잘 준비해야 되는데 주님께 종말의 징조에 관해서 크게 네 가지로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가 사 절부터 오 절까지인데 다 같이 우리 사 절과 오 절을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종말의 첫 번째 징조가 뭐냐? 이 말세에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람을 미혹하는 이단들이 많이 일어날 것이다. 그것이 첫 번째 주님의 말씀이십니다. 사람에게 미혹받아서 신앙생활을 못하게 되는 일들이 많을 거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와서 나는 그리스도라 말하는 사람들을 미혹한 사람들이 이제 많이 일어날 것이다. 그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신앙의 위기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어, 이런 이 영적인 미혹함과도 아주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우리가 보통은 내 신앙의 위기는 어떤 경제적인 위기나 또한 어떤 외적인 박해 그런 것으로 인해서 내 신앙의 위기가 올 거라고 생각하지만 여러분, 실제 기독교 역사를 보게 되면요, 참 우스운 것이 박해의 시기보다도 어, 어떻게 보면 평화의 시기 때 더 많이 기독교가 미혹받고 또 어려움 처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뭡니까 여러분? 오히려 박해가 일어나거나 핍박이 일어나면요, 사람들이 예수 이름 붙잡고 기도합니다. 참고 이겨내려고 합니다. 근데 평화의 시기가 오면 마땅히 기도할 바가 없기 때문에, 그렇죠? 사람들이 영적으로 나태해집니다. 영적, 영적으로 나태해지면 첫 번째 일어나는 현상이 뭐냐면 미혹 때문에, 미혹의 영에 쉽게 넘어간다는 거예요. 쉽게 넘어갑니다. 사람들의 미혹의 영에. 자, 오늘날 이 말세에요, 어떻게 보면 미혹의 영들이 수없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나가, 다가오는 이, 이 이단의 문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영적으로 분별하지 못하기 때문에 쉽게 넘어가는 겁니다. 우리가 철저히 영적으로 깨어있고 말씀에 깨어있고 기도에 깨어있는 사람들이라면 어떻게 보면 이 미혹의 영을 분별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말씀 보지 않는, 영적으로 무지하고 또한 무력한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이 미혹의 영에 우리가 대처하는 것이 너무나 이 연약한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사단의 전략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사단은 이단을 자기 도구로 사용하는데, 이 도구로 사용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무슨 특정한 교리를 전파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여러분 잘 알아요. 이단의 목적이 뭐냐면 기존 교회, 다시 말해가지고 하나님이 세우셔서, 주님이 세우셔서 이천 년간 지금까지 지켜오셨던 그 교회, 주님 머리, 머리가 되셨던 그 교회를 스스로 실망해서 떠나도록 만들고 신앙생활에 실증나게 만드는 것이 사실은 사단의 목적이고, 그것을 이단을 통해서 우리를 미혹하게 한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는 겁니다. 여기 이단의 교리가 어떠냐 저쩌냐, 어, 난 몰라서 모르겠다. 여러분, 그 교리도 중요하지만요, 교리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단에 빠지기 싫으면 내가 기존에 했던 그 모든 신앙생활이 무의미하게 느껴지게 되는 것, 그리고 내가 하는 이 신앙생활에 대해서 실망하고 실증내게 되는 것, 거기에 더 문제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어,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단에 미혹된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기존의 영적 공동체의 악감을 가지고 어떻게 해서든지 그 공동체를 흔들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짓을 퍼뜨리고 교회의 연약함을 극대화시킵니다. 극대화시켜요. 여러분, 교회가, 공동체가 완벽한 공동체입니까? 그렇지 않아요. 교회도 연약한 공동체입니다. 연약하지만 주님 붙들고 그 모든 연약함을 이기려고 애를 쓰는 공동체가 교회인 거예요. 예수의 이름으로 세워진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문제는 뭡니까? 어, 이단들의 특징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이 연약함을 극대화시킨다는, 극대화시킨다. 그래서 어, 교회 무용론, 아, 교회가 쓸모없는 건 아니냐, 이렇게 실망하게 만드는 그런 것이 다 이단의 역할들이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그 이단들 중에서 오늘 본문의 말씀 보니까 뭐라고 나옵니다? 뭐라고 나옵니까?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는 그리스도라 라고 말하면서 오는 그런 이단들, 그런 사람들이 오게 될 것이다. 미혹하는 사람들이 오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신천지도 그렇고, 그렇죠? 통일교도 그렇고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신천지 얼마나 무섭습니까? 얼마나 심각하고 문제가 많습니까? 근데 여러분, 신천지가 무섭다고 말해도 사람들이 신천지가 뭡니까? 라고 물어보면 아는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 신천지가 무섭다는 걸 알아. 신천지가 뭔지 모르는 사람 없어요. 근데 여러분, 신천지의 목적이 뭐냐? 아까도 말했지만 신천지의 목적은 기존 교회를 파괴하는 데 있어요. 여러분, 그걸 분명히 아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네 뭐 십사, 삼십 명으로 이렇게 모이는 그게 아니라 기존 교회를 파괴하는 데 있는 거예요. 공동체를 파괴하는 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알 것이 뭐냐면 어, 말세 이르면 첫 번째 현상이 뭐냐? 내가 지금까지 하던 모든 신앙생활을 무의미하게 만들고 실망하게 만들고, 그래서 더 이상 그 공동체에서 믿음 생활하지 못하도록 내가 영적으로 완전히 폐역하도록 만드는 그러한 일들이 말세에 일어나는 것이다. 이게 첫 번째 현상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이겨내기 위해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영적으로 잘 분별하기 위해서 말씀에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에 깨어 있어야 돼요. 말씀을 읽으세요, 여러분. 말씀을 읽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 요즘 계속 설교 때도 그러고 여러분들에게 살아있는 말씀, 날것의 말씀을 읽으, 읽으십시오라고 말하는데, 그 말은 뭐냐면 여러분 스스로가 말씀 찾아서 읽고 그 말씀에 의거해서 기도해야 되는 것이지, 이런 기도도 여러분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말씀에 의거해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말씀을 읽고 말씀에 의거해서 기도하는 그런 삶을 살지 않으면 영적으로 깨어있을 수가 없고, 영적으로 깨어있지 못하면 반드시 일어나는 게 뭐냐? 영적으로 미혹받는 겁니다. 여러분, 그걸 분명히 이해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분명히 마음속에 품고 있는 사람들은 누가 미혹을 해도 주의 말씀 속에서 길을 찾으려고 노력하죠. 근데 말씀이 없으면 자기의 생각으로 판단하기 때문에 사람은 넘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두 번째 뭘 얘기합니까? 종말의 징조, 난리와 난리의 소문이 있겠다 얘기합니다. 여기서 난리와 난리 소문이라고 하는 것은 정치적이고 군사적인 위기를 말하는 겁니다. 민족이 민족이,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면 이것이 말세의 징조임을 알라라고 하는 것을 주님께서 얘기하고 있는 거죠. 요즘 들어서 여러분, 민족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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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은 어떻게 보면 이슬, 가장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무슬림, 이슬람 민족 아니겠습니까? 이슬람 극단주의자들이 세계의 다른 민족을 계속해서 테러하는 문제들, 나라와 나라의 문제, 뭐 북한의 핵무기나 그런 모든 전쟁의 소식들, 이런 것들이 사실은 말세의 소식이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 핵무기 같은 것들 잘 우리가 야 이거 위험하다 하지만 한 번 터지면 인간이 감당할 수 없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모습들, 그런 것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러면서 동시에 뭘 얘기합니까? 기근과 지진의 소식에 관해서 얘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난리와 난리의 소문이라는 것은 사람들이 일으키는 그러한 전쟁의 위협이라고 본다면, 기근과 지진의 소식이 뭡니까? 이것은 바로 자연재해를 말하는 겁니다. 자연재해. 우리가 지구가 지금 역대 없었던 자연재해를 굉장히 많이 지금 경험하고 있죠. 제가 칠레에 있을 때요, 어, 칠레에서 지진을 경험했는데 그 지진이 역대 칠레 역사상 두 번째인가 세 번째라고 그랬어요. 그 강도가, 그 세기가. 근데 그게 이십 년 만에, 이십 년 만에 온 거라 그랬는데, 중요한 것은 이제부터는 이십 년 만에 오지 않고 몇 년 만에 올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예측들을 그 방송에서 하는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그것이 뭡니까? 여러분, 결국 이 지구가 여러 가지 온난화 현상이나 그 밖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오면서 자연재해들이 많이 오고 그것이 지구의 종말이 가까웠다는 것을 사실을 보여주는 예 아니겠습니까? 이게 주님께서 말씀하신 겁니다. 바로 이런 자연재해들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거지요. 그러면서 세 번째로 말씀하시는 징조가 뭐냐? 적그리스도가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여러분, 적그리스도는 거짓 선지자들과 같이 옵니다. 이게 성경의 말씀이기도 하죠. 근데 여러분, 거짓 선지자로 같이 온다는 건 뭐냐면 거짓 선지자로 인해서 적그리스도들이 더 많이 일어난다고 하는 말과도 같은 겁니다. 최근에 한국교회에 목사가 자기 딸을 죽이고 안방에 방치, 방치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사건 보고 나서 사람들이 아주 막 분개를 했죠. 무슨 생각했겠습니까? 저 기독교 그냥 두면 안 됩니다. 저거 어떻게든지 막아야 된다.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그런 말 다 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한 교단 총무가 다른 목사를 찾아가서 칼부림을 해서 사람을 죽이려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걸 보면서 말을, 뭐라고 말합니까? 야, 교회가 사랑의 공동체인 줄 알았더니 알고 봤더니 살인의 공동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독교 무용론, 교회를 핍박하는 사건은 사실은 신앙의 탄압이라고 볼 수 있지만 그 신앙의 탄압이 사실은 교회 자체에서부터 이 거짓 선지자, 거짓 영적 공동체가 세상에 교회가 잘못되었다라고 어떻게 보면 선전하면서 시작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걸 잘 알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영적으로 하나 되지 못하면, 사랑으로 충만하지 못하면 우리는 세상에 적그리스도를 일어나게 할 수 있는 하나의 빌미를 제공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 영적으로 든든해야 되는 겁니다. 동시에 세상이 타락하게 되면 벌어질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제 미국에서는 벌써 시작됐어요. 사실은 예를 들어서 동성애자들이 문제 있었을 때 동성애에 대한 문제를 문제라고 얘기하면 교회 목사들이 벌금을 내는 문제가 시작됐고, 이 벌금을 떠나서 이제는 어떻게 보면 구속을 당하는 일들로 자꾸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하지 말라는 일들을 세상에 하면서 교회가 핍박당하는 일들이 생기는 겁니다. 이거 바로 적그리스도가 일어나는 그런 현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구원을 붙잡고 끝까지 참아 견뎌야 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네 번째, 십이 절에 보니까 뭘 얘기하고 있습니까? 불법이 성하고 사랑이 식어진다 라고 말합니다. 말세 현상은 뭐냐? 불법이 많아지고 사랑이 식어지는 것이 말세의 하나의 증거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주님은 그것을 꿰뚫어 보신 거죠. 여러분, 사랑이 식어지는 것은 사실 가장 사랑이 필요한 곳에 사랑이 식어지면 사랑이 식었다는 것을 볼 수 있는 거죠. 뭐 예컨대 교회가 사랑이 식어진다라고 하면 아, 세상의 사랑이 식어졌다고 말해도 되는 거예요. 왜? 교회야말로 마지막까지 사랑의 공동체라고 우리가 명명하는 것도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의 사랑을 많이 전파하기 위해서는 교회부터 사랑이 충만해야 되는 겁니다. 사랑이 충만하다는 건 뭡니까? 사랑은 두 가지 사랑이 있잖아요. 적극적인 사랑과 소극적인 사랑. 소극적인 사랑이라는 건 뭐냐면 사랑할 만한 사람은 사랑하는 것이 소극적인 사랑인 거예요. 적극적인 사랑은 뭡니까? 사랑하지 못할 사람들도 사랑하는 것이 적극적인 사랑인 겁니다. 소극적인 사랑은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죠. 적극적인 사랑을 해야 되는 거예요. 사랑하기 싫은 사람, 사랑할 만 못한 사람도 품어주고 아껴주고 그를 이해하고 사랑하기 시작한 모습이 없으면 우리가 이 말세의 징조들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 말세에 처한 성도들에게 영적인 권고를 하십니다. 십삼 절 말씀인데 십삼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십삼 절 십사 절이죠. 십삼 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 이 말세에 우리가 어떻게 될 것이냐? 끝까지 잘 견디어야 된다. 말씀 붙들고 십자가 붙들고 끝까지 견디어내는 것이 승리의 길이다. 첫 번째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고, 두 번째는 뭘 말씀하십니까? 주님께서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 증언되기 위해서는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종말은 종말 때 가서 끝까지 천국 복음이 전파된다고 말씀하신 것을 역으로 우리를 향해서 말하면 뭐냐면, 우리가 마지막까지 천국 복음을 전하는 일이 종말을 맞이한 성도들의 사명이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사명이라는 거예요. 다른 거 하지 말고 주의 말씀, 주의 복음을 끝까지 전파해라. 그것이 종말을 맞이한 사람들의 사명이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옛날에는요, 성도들이 전도하지 못해서 안달을 냈어요. 옛날이라고 팔았어요. 팔십 년대만 하더라도, 구십 년도 초반만 하더라도 성도들이 전도하지 않으면 큰일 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길거리에 가보면, 한국 길거리에 가보면 노방 전도한 사람들이 아주 수없이 많았어요. 구십 년도에 한국의 선교의 부흥이 일어나서 그냥 부흥의 물길이라고 하는 것이 선교의 부흥의 물길이에요. 선교를 하는데 너무 애를 썼어요. 요즘 여러분, 선교사들이 급감하고 있는 거 아시죠? 왜 급감한지 아세요? 교회가 재정적으로 선교사를 지원하지 못하니까 선교의 지원을 다 끊어요. 그러니까 교회들이 선교사를 지원하지 못하니까 선교사들이 선교를 하다가 결국 경제 문제 때문에 포기하고 돌아오는 사람들이 지금 꽤나 있습니다. 아니면 선교사들이 이중직을 해서 어떻게든지 선교하려고 애를 쓰거나 교회들의 선교비를 첫 번째로 줄이는 거였어요. 그게 너무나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뿐만 아니에요. 여러분들 옛날에는 교인들이 다 나가서 전도하는 것을 즐겨했는데 요즘 전도하자 그러면 전도합니까? 여러분 나가서 전도하십시오 라고 하면 여러분 나가서 주의 복음 전파합니까? 전파 못할 때 많잖아요. 전도하는 일이 너무 힘든 일이 된 거예요. 당연한 일이 아니라 너무 어려운 일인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 속에 우리가 이 종말의 삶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전도해야 됩니다. 전도하세요. 전도하면 어떤 일이 합니까? 성령이 우리 마음을 붙드시는 것을 우리가 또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뜨거운 성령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 전도한다는 건 당연히 뭐 잘, 전도한다는 것은 그냥 교회 사람들을 끌고 오는 게 전도가 아니라 주의 복음을 전파하는 게 전도예요. 주의 복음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얘기하겠습니다. 여러분, 나가서 전도하실 때 새벽 종소리 명성교회로 오십시오, 이런 식으로 전도하지 마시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당신은 구원을 받습니다, 이렇게 전도하세요. 교회 이름 말하지 않아도 돼요. 한 명의 영혼을 살려서 가까운 곳이라도 가서 복음 전하게 하시는 게 중요하지, 저 멀리 사는 사람 어차피 오지도 못하는데 가가지고 어? 새벽 종소리 명성교회 오세요. 우리 교회 뭐가 좋고 뭐가 좋고, 우리 교회 홍보하는 게 전도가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게 전도인 거예요. 예수를 믿어야 당신이 구원을 받습니다. 천국 복음을 선포하시고 가까운 교회 연결해 주세요. 아는 목사님 연결해 주셔서 천국 복음을 들을 수 있도록 여러분이 애를 써야 되는 겁니다. 자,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세의 징조를, 이 네 가지 징조를 곰곰이 생각해요. 곰곰. 그러면서 내가 말세에 사는 사람으로 어떻게 내가 이 말세를 잘 이겨내고 살 것인가를 생각해보고, 이제 여러분, 우리가 게을러서는 안 되는, 게을른 시기가 아닌 거예요. 영적으로 나태할 시기가 아니에요. 지금은 영적으로 깨어있을 시기인 거예요. 지금 깨어있어서 주님의 놀라우신 그 약속들을 끝까지 이뤄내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세에 대한 교훈 네 가지를 주께서 말씀하시고 그것을 우리가 잘 들었습니다. 주여, 우리가 오늘도 이 말씀 묵상하면서 정말 이 말세를 이겨내는 사람 되게 하시고 끝까지 견뎌내고 끝까지 천국 복음을 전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